존경하는 삼십팔만 영등포 구민 여러분, 그리고 고기판 의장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현일 구청장과 천사백여 명의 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의도와 신길 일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장순원 부의장입니다. 저는 오늘 잘 알고 계신 여의도 성모병원 옆 빈 공터로 오십 년이 다 되어가는 엘에이치 소유 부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곳은 천구백칠십팔 년 도시계획시설의 학교용지로 지정된 후 수십 년간 방치 상태로 있다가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자로 도시계획시설 학교 결정 시료 및 지형도면 고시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팔월 사일에 국토부에서 아파트 가격 안정화 대책으로 공공기관 유휴부지에 공공주택을 건립하겠다고 하며 엘에이치 부지에 삼백 가구 정도의 공공주택을 공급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영등포구와 단 한 번의 협의나 상의 없이 일방적으로 통보되었다는 소식에 여의도 주민들의 당혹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여의도 주민들 만여 명의 의견을 소통하고 있는 카카오톡, 단체톡방 등 에스엔에스 채널에서는 사전 협의조차 없이 이러한 결정을 내린 정부에 대한 비난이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영등포구에서도 별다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여의도를 버렸다는 식의 과격한 여론들이 형성되고 있어 이는 영등포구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지난 칠월부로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일몰제가 시행되어 해당 부지의 용도가 해제되었음을 모르던 대다수의 주민들은 공공주택을 짓기 위해 정부가 임의로 이곳 부지의 용도를 변경했고 구에서는 방조했다는 식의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이 부지는 이십 년 넘게 여의도 주민들의 부족한 교육, 문화, 체육시설에 대한 욕구를 채워줄 곳이라 개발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지켜보던 곳이로 국토부에서 내린 결정이기 때문에 당연히 받아들여야 한다는 태도보다는 구청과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대책 발표 후 다른 지자체의 대응이 주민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어 말씀을 드리면 공공주택 공급계획 발표에 대해 성명서나 결의안 등을 통해 주민들을 무시한 행위에 강력한 대응으로 정-, 언론에서도 큰 이슈가 되면서 철회 과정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응은 여야를 넘어서 지역 주민들의 복지 증진에 분명 큰 영향력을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국제금융특구인 여의도에 단지 삼백여 세대의 공공주택 건립을 통해 단기적인 주택 공급을 해결하기보다 큰 틀의 개발 계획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집행부에서는 삼만 사천 여의도 주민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사용되도록 명분과 실리에 맞는 합의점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간담회, 공청회를 통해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의견을 수렴하고 국토부와 서울시에 국민들의 의견을 적극 전달하여 대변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존경하는 영등포 구민 여러분, 본 의원은 오늘 여의도 성모병원 옆 부지에 공공주택 건립에 대한 주민들의 목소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구청장과 집행부에서는 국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듣고 소통하기 바라며 국토부와 협의를 거쳐 지역 주민들의 문화체육에 대한 욕구를 해소하고 유익한 시설이 들어서서 발전하는 영등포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